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카드 아무거나 상상했는데 에이스나 퀸처럼 너무 흔한 거 말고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어려운 걸로 생각해주세요. 좋습니다. 손을 이렇게 해주시겠어요? 아무 말도 안 하실 거예요. 한쪽은 yes고 한쪽은 no입니다. 그냥 아무거나 정하시면 돼요. 저는 당연히 몰라야겠죠? 이제 만약에 제가 질문을 할 거예요. 그에 답을 하시면 됩니다. 만약 yes면은 yes를 쳐다보시고 no면 no를 쳐다보시면 됩니다. 혹시 그게 빨간색 카드인가요? 혹시 그 카드가 그린 카드인가요? 잭이나 킹이나 킹처럼. 혹시 그 카드가 스페이드인가요? 좋습니다. 혹시 그 카드가 낮은 숫자의 카드인가요? 혹시 그 카드가 홀수인가요? 이거 같기도 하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손을 내려놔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, 머릿속으로 계속 상상해주세요. 그 카드를. 머릿속으로 계속 떠올려주세요. 9 스페이드, 9 스페이드, 9 스페이드. 고른 카드 뭐죠?
스페이드.
9 스페이드 맞죠? 물론 제가 고른 것도 당연히 9 스페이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.
고맙습니다.